어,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주시는 말씀은 마가, 마가복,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어, 짧은 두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어, 의심에서 믿음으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어, 짧은 두 절 말씀이니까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아멘. 어, 지난 이제 주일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믿음은 매우 중요합니다. 믿음은 당연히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고 믿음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데, 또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가 방금 읽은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입으로 선포한 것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으라고 말씀하시고, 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의심이 찾아오는 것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자, 누구도 그 의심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그 의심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보면서, 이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 산을 보면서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고 하는 말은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말처럼 보입니다. 뭐 실제로 그럴, 그럴 수 있고, 현실을 보면 당연히 의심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어떻게 이 산더러 내가 명령을 한다고 이 산이 들려 바다에 던져질 수 있냐라는 그런 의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그 말을 선포한 내가 그 일을 행해야 된다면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내가 아닌, 선포는 내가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내가 해야 한다면 당연히 의심할 수밖에 없죠. 나는 할 수 없는데, 나는 능력이 없는데 내가 해야 된다면 의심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하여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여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는 믿음을, 의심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미디안 광야에서 이 양떼를 치던 모세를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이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 말을 들은 모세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모세가 말하죠. 하나님, 제가 누군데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지금 여기서 양이나 치고 있는 사람인데 제가 어떻게 그 일을 하겠냐는 말입니다. 자, 물론 모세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분명한 말씀은 모세야, 네가 하라, 네가 행해야 된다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너에게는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내가 너를 통해서 나의 일을 행하여 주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삼 장 십구, 이십일 절을 보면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나가지 아니하리니. 자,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너가 이제 애굽 땅에 가게 되면 애굽 땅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될지, 또 애굽 왕 바로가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를 다 알고 있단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은 다 내가 계획한 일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에 그곳에서 내가 내 손을 들어 내 능력을 행할 것이고 내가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입게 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며, 모세 너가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너를 통해 내가 친히 다 행하여 주시겠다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는 이 말씀은 믿음으로 선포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고 나에게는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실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를 향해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자, 전 특별히 이 불어 성경에 이제 밑에 기록한 불어 성경의 표현을 더 좋아하는데 Tout est possible à celui qui croit. 자, 무슨 말이에요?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게 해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를 위해서는 그 사람의 믿는 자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본 베드로가 예수님, 나도 이렇게 물 위를 걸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예수님께 부탁을 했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래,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내 불어오는 바람과 또 치고 있는 그 파도, 그 환경을 보면서 결국 무서워 물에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때 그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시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자, 베드로가 의심하였던 이유는 그가 그 풍랑 물 위를 걸어가면서 내가 과연 이 풍랑 가운데서 주님 앞에까지 끝까지 잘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물 위를 걷는 것은 베드로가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 물 위를 걷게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도 의심이 찾아오는 그 여러 가지 여러 순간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약속을 받고 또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의심이 찾아올 때 그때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물에 빠져가던 베드로가 주님을 향해 손을 뻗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향해 손을 들고, 아, 주님, 내가 또 내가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네요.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네요. 내가 뭐, 내, 내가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다시, 다시 한번 내가 이 손을 주님 앞에 내밀어 내가 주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행하시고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내 손을 잡아주세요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바다 위를 걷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면을 이제 가장 좋아하는데 베드로가 이제 물에 빠져가다가 예수님께서 그의 손을 잡아 물 위로 올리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물 위로 올리신 후에 베드로는 그때부터 다시 예수님과 함께 바다 위를 걸어 그 배로 돌아갑니다. 저는 그 장면을 그냥 이렇게 상상만 해도 그것이 너무나 이제 멋있어 보이는데, 베드로 혼자서는 당연히 물 위를 걸을 수도 없고 그 상황 가운데 의심하고 무서워하며 빠져갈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예수님이 나를 걷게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을 땐 그, 그 풍랑의 바다 위도 예수님과 함께 걸어 배 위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자, 우리가 이 사실을 잊을 때 우리의 마음의 의심이 찾아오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의심이 찾아올 때 그렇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라고 그 사실을 기억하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순간까지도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살게 하셨고, 지금 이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순간순간 인도하여 주셨고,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수많은 일들을 행하여 주셨고 수많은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비록 지금 내 앞에 산이 나를 가로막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산은 내가 그 산을 들어서 바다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에게 능력을 베푸셨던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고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대로 그 산을 옮겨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되는 사건은 이렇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을 향해 가는 길에 이제 시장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때마침 길가에 무화과 나무가 한 그루 있는 것을 보시고 그곳에 가서 무엇을 먹을 만한 게 있을까 가서 보셨더니 그곳에 아무런 열매가 없었습니다. 자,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때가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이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때가 아니어서 열매가 없는 것뿐인데 나무를 향해서 이제부터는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제자들은 그 얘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아니, 우리 예수님은 뭐 왜 무화과 나무가 뭐 그럴 수 있는 거지 왜 나무에게 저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거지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음이 분명합니다. 자, 그렇게 그 날이 지나고 다음 날이 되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시 한번 그 무화과 나무 앞을 지나갈 때 이번에는 하루 만에 그 무화과 나무가 완전히 바싹 말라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예수님, 선생님, 어제 선생님께서 저주하셨던 저 나무가 완전히 말라버렸네요 라고 말하자 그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질문은 베드로가 했는데 베드로에게만 말씀하시지 않고 모든 제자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하신 게 뭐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자, 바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자 하셨던 것은 너희들이 보느냐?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향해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제자들아, 너희가 지금 저 무화과 나무 하나가 말라서 죽는 것을 보고 그거 하나 때문에 놀라느냐? 너희가 믿음으로 선포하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선포하기만 한다면 저런 무화과 나무 하나만 말라 죽게 되는 것만이 아니라 너희 눈앞에 있는 산까지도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음을 너희가 알아야 한다라는 그 말씀을 하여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그 제자들에게 깨닫, 제자들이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은, 아, 예수님이 말씀하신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만 한다면 무엇이든 가능하구나라는 그 사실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무엇으로 창, 그 무엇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 자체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선포하면 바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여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이 놀라운 사실을 그 자리에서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또 무화과가 그렇게 마르는 그 사건을 보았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앞에 앉아있던 앉은뱅이에게 그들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자신에게 어떤 있는 능력이 아니라 자신에게 어떤 있는 무엇이 아니라 자신이 믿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향해 선포했습니다. 자, 그리고는 자, 칠 절 팔 절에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충분히 의심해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 상황 앞에서 그 앉은뱅이를 보며 마음 한편으로는 내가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저 사람이 나을 수 있어라는 믿음도 있지만 또 마음 한편에서는 혹시라도 내가 이렇게 뭐 믿는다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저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키긴 했는데 저 사람이 낫지를 못하고 그 사람과 함께 내가 같이 뒤로 벌러덩 넘어지게 되면 아, 그때 나 어떡하지? 라는 의심이 분명히 한쪽 마음에도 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의심이 들어올 수 있지만 우리에게는 바로 이 의심을 뛰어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심하는 자를 통해서는 역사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 모든 믿는 자의 믿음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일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그냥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 앉은뱅이의 손을 잡아 일으켰을 때 그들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역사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에게는 바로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하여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며 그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그를 그의 손을 잡아 일으켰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을 베드로를 통해 나타내 보여 주셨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한 대로 이루어질 줄 믿고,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우리의 마음에 의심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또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자, 무슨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기도를 끝내는 동시에 벌써 아, 응답을 받은 줄로 믿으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당장에 내 눈앞에 보여지는 응답은 없다고 할지라도 나는 벌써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끝나는 동시에 나는 받은 줄로 믿기 때문에 그때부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 기도를 응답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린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되는 때가 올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히브리서에서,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믿음이 무엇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자, 아직 내가 바라고 있는 것이 내 삶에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또 아직 나에게 무언가 보여 뚜렷하게 보여지는 것은 없지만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실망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벌써 아, 내가 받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것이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지난 성경 공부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배웠지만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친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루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기 위해 그에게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그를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번제를 드릴 모든 준비를 갖추고 삼 일 길을 아들 이삭과 또 제, 어, 또 이렇게 종들과 함께 걸어가게 됩니다. 자, 그 삼 일 길에서 과연 아브라함은 무슨 생각을 하며 그 길을 걸어갔을까요? 그는 분명히 계속해서 속으로 믿음으로 선포하며 또 기도했음이 분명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예비하, 예비해 놓으셨는지 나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다 예비해 놓으셨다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자, 그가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러던 중 아들 이삭이 아버지께 묻습니다. 아버지, 번제를 위해 필요한 나무와 불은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에 있는 거죠? 그러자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장 팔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저는 솔직히 이, 이 장면을 볼 때마다 아브라함도 매우 대단하지만 아들 이삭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분명히 지금까지 여러 번 아버지와 함께 제사를 드려봤을 것이 분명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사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제사를 위해서는 번제할 드릴 나무도 필요하고 불도 필요하고 어린 양도 필요한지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지금까지 자신이 아는 아버지는 분명히 항상 번제를 위해 어린 양을 준비해 왔지만 이번에는 그 어린 양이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는 그 질문을 처음 출발할 때부터 아버지에게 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삼 일 동안 참아오다가 결국은 아버지에게 질문을 하자 그런 그에게 아버지가 뭐라고 대답하세요? 하나님이 친히 자기를 위해 준비하시리라 라는 그 말을 아들 이삭이 듣고 더 이상 그 어떤 대꾸도 하지 않고 그냥 그 말을 들은 채 순순히 아버지를 따라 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바로 이 이삭의 믿음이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이 말씀하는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삭은 아버지가 어, 하나님이 친히 자기를 위해 준비하실 거야 라고 말씀하자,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놓으셨구나, 그렇게 받은 것처럼 그렇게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이 이삭의 믿음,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을 다 준비해 놓고 계신다는 그 믿음, 그리고 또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응답을 시작하셨다는 그 믿음, 바로 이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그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야고보서는 의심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의심을 한다면, 아, 과연 될까? 이것이 가능할까라고 의심하게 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주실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 응답도 해주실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부로, 이 시간부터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의심이 순간순간 계속해서 의심이 찾아올 수 있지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의심이 믿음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의심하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큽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우리의 삶에 행하여 주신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분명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늘 언제나 순간순간마다 함께하여 주셨고, 우리의 삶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수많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셨고 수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하는 일은 앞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그, 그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선포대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대로 선포하시는 그 역사하신, 믿음의 선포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축복이 있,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 대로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심이 찾아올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기도할 때 점차 점차 의심은 우리 안에서 자리를 잃어가고 우리 안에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살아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팀 나오셔서 우리 같이 찬양 드리고 우리 결단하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